산본점집. 신은 숫자보다 방향을 봅니다. 산본점집. 지금의 흔들림, 복이 자리를 고르는 중입니다. 산본점집. 복 있는 창업, 정답은 마음 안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창업이라는 단어는 설레는 시작이지만 그 안에는 큰 용기와 깊은 고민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특히 프랜차이즈 창업은 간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 복이 머물 자리를 선택하는 일입니다. 지금 신은 조용히 당신의 선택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가맹점운 흐름. 지금은 판단보다 기운을 읽어야 할 시기입니다. 산본에서 프랜차이즈 카페 개점을 준비 중인 사십칠 세 남성분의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보는 많지만 어느 브랜드가 나와 맞을지, 투자금은 회수할 수 있을지, 막상 계약서 앞에선 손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 시점. 신은 말합니다. 복은 브랜드에 머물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진 중심에 따라 움직인다. 지금 창업 흐름과 복이 머무는 방향. 유행하는 브랜드라도 지역 상권과 궁합이 맞지 않으면 복은 금방 흩어짐. 소자본 창업이라도 기운이 맞는 자리엔 오래 복이 머무름. 상담은 많을수록 혼란하지만 자꾸 마음이 가는 브랜드가 있다면 그 흐름은 귀하게 봐야 함. 복은 남이 추천한 이름이 아니라 내 마음이 먼저 움직이는 흐름에서 시작된다. 신의 흐름으로 본 당신의 가맹점은 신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은 간판보다 그 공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에 따라 머문다. 지금은 창업을 크게 벌리기보다 나와 잘 맞는 리듬과 구조를 세심히 살펴야 할 시기입니다. 금전보다 에너지, 수익보다 꾸준함, 지금의 기준은 복이 오래 머물 수 있는가입니다. 신령님의 조언. 복은 급하게 시작한 자리보다 천천히 방향을 고른 공간에서 피어납니다. 남들이 다 하는 브랜드라도 내 복과 맞지 않으면 금세 지칩니다. 신은 지금 당신이 가장 마음이 편해지는 브랜드, 내가 매일 아침 문을 열며 기운을 보낼 수 있는 자리, 그곳에 복을 앉히고 계십니다. 창업은 공간보다 마음의 방향이 먼저입니다. 복은 언제나 당신이 진심으로 고른 곳에 먼저 머물러 있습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당신의 선택이 걱정이 아닌 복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산본점집 프랜차이즈 카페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산본점집. 브랜드보다 복이 머무는 자리가 중요합니다. 산본점집. 창업을 고민할수록 복은 조용히 움직입니다.